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어, 문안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죠. 그게 바로 교회, 교회 공동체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부르신 소원의 제자입니다. 어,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께서 귀한 자녀들을 주의 제자 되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부르신 소원으로 oneness하고 주의 주권에 의한 겸손함으로 oneness되며 주의 시간표된 강단으로 우리가 힘있게 되도록 축복하신 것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부르신 귀한 자녀들이 오늘도 발걸음마다 흑암 세력 꺾는, 불신앙의 세력 꺾는 능력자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제목이 보니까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니라 그랬습니다. 성령의 강권하신 은혜로 구원받으면 인생의 주인이 바뀌어요. 그리고 삶의 목적이 바뀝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부르신 소원의 구심점, 여기에 하나님의 목적에 인생의 구심점을 둡니다. 그래서 교회 중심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여러분 음, 다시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알고 있는 얘기잖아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하라. 이거 그냥 알지 마, 외우기 암송만 하면 안 돼요. 이거 묵상을 해봐야 그 말씀이 내게 임하심의 은혜를 받게 된다니까요. 그때부터 능력자가 됩니다. 알고 배워, 복음은 배워서 써먹는 것이 아니고 본질의 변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묵상의 축복, 이래, 이럴 때 어, 흑암이 꺾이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을 확인하여 보십시오. 정말 내 주인이 바뀌었는가? 그리고 내 중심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라. 내 중심이 교회 중심인가? 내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는가? 내 주인은 그리스도인가? 내 삶에, 그래서 내 삶의 이 중심이 교회가는 교회 머리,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지체로 우리가 내 중심이 교회에 있는가? 내 마음 깊은 곳에 어떤 중심을 가지고 있는가? 이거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흑암 꺾여야 되잖아요. 착하고 성실하고 충성된 어떤 그러한 음, 훌륭한 성도 같은데 어, 흑암에 안 꺾이면 안 되잖아요. 그 작은 차이가 큰 역사를 만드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걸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제일 나중에 인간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걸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 인간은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 중심의 뭐요? 질서. 왜 뭐 우리보다 힘센, 우리보다 빠른, 예, 우리보다 이게 기능도 좋은 그러한 짐승들이 인간들에게 정복된지 아십니까? 인간들이 아, 무서워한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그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물가에 물을 먹으러 갔는데 거기다가 어, 호랑이 소리를 틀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놀라서 짐승들이 도망갑니다. 그런데 호랑이 이 스피커를 틀어놓으니까 도망가는데 가만히 이 좀 가다가 멈칫거리는데 어디 있어? 이제 이런 식이죠. 그런데 호랑이 사자가 물 먹으러 왔는데 사람 소리들을 시끄러운 사람 소리들을 틀어놓으니까 사자도 혼비백산해서 도망가요. 최상위 포식자가 누구냐? 사람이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그들이 왜 힘이 약해서 그렇습니까? 예. 원숭이는 나무를 우리보다 훨씬 잘 탑니다. 기린 말은 얼마나 우리보다 빨리 달립니까? 그런데 인간에게 복종을, 하나님이 그렇게 질서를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인간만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복음의 은혜를 입으면요, 잃어버린 질서가 창조주 앞에서 회복됩니다. 마귀는 네가 하나님처럼 되라. 이게, 이게 바로 질서 파괴범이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입고 예수가 우리의 주인 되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라고 표현하십니다. 참 은혜로운 표현이죠. 아버지의 권위가 있고 주권이 있죠. 여러분, 그 비밀 안에 우리가 보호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복음은 배워서 써먹는 도구가 아닙니다. 잃어버린 진짜 질서, 음, 주권의 절대성 안에 본질이 회복된 비밀을, 예, 예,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와 사랑에 감동된 영혼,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하나님으로 행복하고 만족하고 충분하게 되어지는 이러한 것이 복음 아닙니까? 이게 복음의 열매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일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음의 은혜를 받으면 부르신 소원에 절대 제자, 질서가 확립되어지는 것입니다. 흑암 꺾이는 진짜 기독교, 잃어버린 기독교 회복되는 능력자 되시기를, 더욱 확실하게 세우는 기념비적 증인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르신 소원의 절대성 회복시키신 주를 찬양하라. 보좌와 통하는 권세가 너희의 능력이 됨이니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께서 귀한 자들 축복하셨사오니 축복하신 말씀대로 삶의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넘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